여러분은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오셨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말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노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내가 그렇게 살았을까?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는 결혼을 하면 남편을 믿고 의지합니다. 아내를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어떤 사람, 때때로는 돈이나 권력을 의지하고 믿고 살아왔습니다. 아마 그런 믿음이 없었다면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버텨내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믿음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믿고 사는 그것이 건강이든 돈이든 남편이든 아내든 자식이든 권력이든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것이 과연 영원한 것일까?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믿느냐? 우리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당연한 것 같지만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십계명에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이 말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을 우리가 예배 시간에 순서에 있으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정확하고 분명하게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어떤 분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목사님, 저는요 다른 사람 안 믿습니다. 저는 제 자신 말고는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는 믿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믿습니까? 성경에 잠언 28장 26절에 자기의 마음을 믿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힘과 능력과 부와 권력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시간 지나면 다 사라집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사람들을 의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에 사람도 믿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의지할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사야 2장 22절에 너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호흡은 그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겠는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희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의 숨이 그 코끝에 있는데 그 목숨의 숫자를 셈할 가치가 있겠는가. 공동번역에는 다시는 사람을 믿지 말라. 코에 숨이 붙어 있을 뿐 아무 보잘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일관적으로 네가 믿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피조물을 믿지 말라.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는 믿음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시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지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을 믿어서야 되겠는가. 믿음의 대상이 분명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헛것이 됩니다. 믿음의 대상이 분명하지 않으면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최고의 것, 최선의 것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 기자는 우리는 신앙의 유일한 대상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우린 사람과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내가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반응을 함으로써 그 사람의 존재를 알려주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은 그가 반드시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께 진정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응답하시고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해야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이죠. 이런 과정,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신앙생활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마당 뜰만 밟고 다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우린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셨을 것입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처럼, 돌보시는 어머니처럼, 때때론 다정한 친구처럼 우리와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를 돌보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오늘 감사하는 것이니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이 최고의 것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대상과 내가 하나로 묶여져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로 신앙을 페이스라고 얘기하는데 이 원어의 뜻에 보면 하나로 묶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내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과 꽁꽁 하나로 묶여지는 것, 하나됨을 얘기하는 것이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하는 얘기가 뭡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라. 예언자들이 한 모든 얘기를 하나로 줄이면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하는 것이죠. 나와 하나 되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지요. 신약 성경에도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너희는 내 안에 있으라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신앙의 대상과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따로 나 따로가 아니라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 최고의 절정이 뭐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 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값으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이지요. 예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던 것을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될 수 있느냐? 그러나 성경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인간이 되셨고 하나님과 우리와 분리됐던 것을 다시 하나로 엮어주는 평화의 사도가 된 것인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2절에 보면, 20절에 보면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참 멋진 얘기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살게 하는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된 삶의 열매는 얼마나 아름다울까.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주님과 내가 하나로 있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삶을 그냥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헐겁게 묶이면 삶이 힘들어집니다. 헐겁다고 하는 것은 내가 의지하는 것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돈도 의지하고 남편도 의지하고 권력도 의지하고 자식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렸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안 믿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까지 왔지만 가나안에 와 보니까 농사를 지려면 바알을 섬겨야 되고 아세라를 섬겨야 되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기는 것이죠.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권력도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마라. 나 외에 다른 것을 섬기지 말아라. 나 외에 다른 것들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8절 말씀을 우리가 다른 성경의 번역으로 보면 두 마음을 품은 사람, 의심을 품은 사람은 마음이 헷갈리게 되고 결국 행동이 불안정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갈피를 못 잡고 흔들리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고향을 방문하신 일이 있었죠. 그런데 뜻밖에도 그 고향에서 예수님은 능력을 행하지 않고 지나셨습니다. 여러분, 고향에 가면 얼마나 더 큰 애착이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도 고향에 가면 타향살이보다 훨씬 더 애착이 많을 텐데, 고향이니까 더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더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께서 그 동네의 모든 사람들의 정말 하나님의 만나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큰 잔치를 베푸셔야 되는 게 맞는데 왜 그냥 지나셨을까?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평범한 인간으로 보았기 때문에, 믿음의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거기서 이적을 행하지 않으시고 지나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정말로 꽁꽁 묶어지면 예수님이 그냥 지나칠 리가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말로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헐겁게 묶여져 있으면 예수님께서 그냥 지나치실 수밖에 없는 것이지. 우리가 믿는 만큼, 우리가 신뢰하는 만큼, 우리가 의지하는 만큼 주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장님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셨다고 하는 소문을 귀로 들었습니다. 자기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분을 의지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길목에 서 있다가 예수님이 지나갈 때 그는 큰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자들이 꾸짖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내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떻게 된지는 아시죠? 그는 눈을 떴습니다. 그 사람만 그랬습니까? 수로보니게 여인도 그랬고 백부장도 그랬고 10명의 문둥병자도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뿐이고, 정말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서 꽁꽁 묶일 때 문제가 해결되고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분과 하나 되기 위해서 더욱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그분을 알기 위해서 더욱 힘써야 됩니다. 오랜 부부나 오랜 친구들은 서로를 잘 압니다. 눈빛만 봐도 서로의 뜻을 알게 됩니다. 서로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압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수십 년 예수 믿으셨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아십니까?
예수님의 뜻을 아십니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은 주님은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뜻이 무엇인지 다 아신다 했습니다. 여러분의 사정과 형편도 다 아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릅니다. 수십 년 예수 믿었으면서도 주님의 마음이 어떤지, 주님의 뜻이 어떤지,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모릅니다. 모르면 의심하게 됩니다. 모르니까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몸만 왔다 갔다 하는 형식적인 신앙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우리는 신앙을 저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이라고 하는 게 뭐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그것이 영생으로 가는 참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르면 할 수 없습니다. 답이 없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했습니다. 누가 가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라야 갈 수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야, 예수를 알아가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시편 9편 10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주님의 이름을 아는 자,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주님을 알면 알수록 우린 세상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결코 버리는 법이 없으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갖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찬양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것뿐 아닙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우리가 환난을 당해도 즐거워한다는 것이죠. 왜? 이 환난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실 줄 믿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환난을 당해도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는 사람은 예전에도 하신 하나님께서 이번 일도 함께 하시지, 예전에 거기서도 나를 건져주셨는데 여기서도 건져주실 줄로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 내 마음이 즐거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고되고 힘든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해만 뜨면 좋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매일 해만 뜨면 사막이 됩니다. 그래서 비도 와야 되고 비바람도 불고 눈보라도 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공부하는 것과 모임에 더욱 힘쓰는 여러분 되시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더욱더 관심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떨기나무가 타는 광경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더 알고자 다가갈 때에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내가 좀 더 하나님을 알고 내가 좀 더 주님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다가갈 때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전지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그분과 꽁꽁 묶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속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그분을 알면 할수록 우리는 기쁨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분을 알면 할수록 우린 더욱더 담대하게 살 수 있습니다.
모르면 뜬구름 잡는 신앙이 될 뿐입니다. 신앙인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에, 그분의 뜻을 알기에 이 땅에서 어떤 것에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고백하는 말씀이 오늘 시편 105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현대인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선포하며 그가 행하신 일을 온 세상에 알게 하라. 그에게 노래하고 그를 찬양하며 그의 신기한 일을 말하라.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는 즐거움이 있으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찾고 그의 능력을 구하며 항상 그를 바라보아라. 우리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더욱더 분명해지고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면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